대기업 걸로 해놨습니다. 초도 잘 돼 있고.
매직.
아, 매직.
<laughs> 네.
<laughs> 시크릿 좋아하시는군요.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담백 솔프로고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지금 최근에 저희가 영상을 한번 업로드했던 현장입니다.
네.
그럼에도 다시 나온 데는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죠.
지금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폭주했어요.
아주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에 뭐 거의 상주를 해 있어야 될 정도로 굉장히 폭주하고 있고 하루에도 뭐 수십 건씩의 지금 문의가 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또 더 인기가 있을 만한 내용을 들고 왔어요. 지금 현재 5층 기준으로 해서 특가 세대 2억 3,500, 이렇게 2억 3,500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준비가 돼 있다는 거 첫 번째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고요.
어. 네. 어. 네.
사실상 평수들은 다 거의 동일합니다.
네.
전용 면적이 74, 75제곱미터 정도로 한 23, 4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분양 평수로는 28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형이네요, 그래도.
전체 등기는 주거용 오피스텔 도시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생 아니고. 네.
총층은 23층에 주차장은 지하부터 지상까지 빵빵하게 뚫려 있으니까 주차장은 진짜 끝내줍니다.
주차장 진짜 좋아요. 네. 네.
오히려 대단지 아파트들보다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총 160세대인데 160세대가 주차하시는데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주차장 가지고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이 정도에서 장점이 끝나면은 이 현장 두 번, 세 번 찍을 이유가 없겠죠.
없죠?
금액이 2억 3천대부터 있다라는 아주 저렴한 특가 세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층으로 올라오셔도 분양가가 2억 중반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어.
이런 뻥 뚫린 view를 누리실 수가 있는데 분양가가 2억 중반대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 그리고 대출 조건이 너무 좋아요.
네. 너무나 좋다. 오.
입주금 딱 1, 2천만 원 정도만 준비해서 오시면요, 나머지 대출 맞춰드릴 수 있고, 물론 자금이 조금 더 준비가 돼 있으시다고 하면은 금리 혜택도 좋아지실 거고 입주하시기도 좀 더 편하겠지만 돈이 조금 부족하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근데요, 솔프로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조금 많이 나와서 부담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세 번째 스텝으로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세금 전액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액이요?
전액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대출받는 거 제외하고 나중에 등기 치고 뭐 세금 내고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오.
저희 법무사님께서 알아서 다 처리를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집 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바로 계약 꽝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솔프로랑 집부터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전실부터 가보겠습니다. 전실부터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한쪽 벽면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 허리 시공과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사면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블랙 프레임으로 아주 고급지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요, 우리 집 구조는 방, 방, 거실방에 포베이 형태를 띠고 있고요. 왼쪽으로 꺾으면은 바로 메인 욕실 나오게 됩니다.
네.
메인 욕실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메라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욕조가 이 타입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다른 타입에도 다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욕조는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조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조금 있죠.
그렇죠. 좀 차이도 있고 욕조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 집 욕실이 넓다라는 걸 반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에서 나오실 때 꽈당하실 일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맞습니다. 아, 그거 되게 중요해요.
자, 이제 들어오시면 여기가 3번 방이에요. 3번 방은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는 방이고요. 방 보시면 특징 중에 하나가 공기순환기가 각 방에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모든 방들에 공기순환기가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창문을 열지 않으시더라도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네.
방 치수를 한번 재봐야겠죠.
네.
3번 방 사이즈 2770에 2540 나옵니다.
네.
사이즈 이 정도면 넉넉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문 열고 밖으로 나가면은 조그마한 다용도실이 있어요.
어.
뭐 워시타워, 세탁기 이런 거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는데 굳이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왜요?
세탁실로 쓰셔도 상관없고 그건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 철문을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실외기실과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실외기가 안쪽에 있으면 좋은 게요, 여름에 관리하기가 편해요. 밖에 앵글을 짜서 걸어놓게 되면은 AS 받거나 할 때 굉장히 불편함이 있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여기는 이렇게 안쪽에 실외기실을 만들어 놨다라는 거 장점이 또 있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있는데 예전에 제가 실외기가 한번 고장난 적이 있어서 옥상에다가 놓고 AS를 받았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벌레가 안으로 침투를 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걱정이 없죠.
근데 집 안에 있으면 벌레 침투는 그렇죠, 그렇죠.
침투 자체가 안 되죠.
그렇죠.
아, 이거 뭐 침투하려면은 뭐 특공대 출신들 벌레들 나와야 됩니다.
아, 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요, 방들은 전체 강마루 시공이었고 복도와 주방 거실은 이렇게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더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네요.
맞아요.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오른쪽으로 이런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 화분을 놔뒀지만 이 지금 한 60cm 정도 남짓되는 이 폭이 장을 짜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좋죠.
진열장 같은 거를 이렇게 한 2m짜리 진열장 같은 거, 이게 가슴 높이에 딱 보게 위에 딱 가족 사진 걸어놓고 안쪽에는 뭐 이제 액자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꾸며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여기 지금 스위치가 생뚱맞게 왜 들어가 있냐?
네.
이 문을 열면은요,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현재는 여기 분양 사무실 자리로 쓰고 있어서 정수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네.
세탁실로 쓰면 딱 안성맞춤이겠죠.
아, 그래서 아까 저 세탁실을 안 써도 된다고 말을 했구나.
맞아요. 보시면은요, 여기가 이제 워시타워 올리시고요.
네.
이쪽에다 선반장 짜시고 아니면 이제 분리수거 용품 같은 거 놓는 공간 만들어 놓으셔도 되고, 아이를 키운다, 어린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은 애기 세탁기 정도까지는 하나 충분히 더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이 공간 다용도실로 편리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문 닫고 이제 중간방을 한번 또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건너편에 있는 중간방 뒤로 오시면은요, 3번 방과 큰 차이점은 없는데 아까 그 다용도실이 하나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방 사이즈가 좀 커졌습니다.
그럼 많이 커지겠네요. 네.
사이즈는 3215에 2705 나옵니다.
크네요.
11자 가까이 나오잖아요. 이 길이가 11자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장 같은 거 충분히 길쭉하게 10자 이상 되는 장 짜시고 침대 책상 같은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방은 상당히 큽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보시면 여기가 지금 4인용 테이블이 안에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많이 남거든요.
그렇죠.
이 정도면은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마저 보여드렸고요. 주방 공간 보시면은 주방 공간에 냉장고 자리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3도어 냉장고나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게 되고요. 디귿자형의 주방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사각의 싱크볼 대면형 구조, 약간 트렌디하게 이렇게 뽑아 놓으셨고요.
네.
거의 수준 나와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지금 저렇게 무선 충전기와 콘센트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 널찍한데 전자제품 저 콘센트 두 개 갖고 멀티탭 놓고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추가적으로 뽑아놨으니까 편리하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도시형 아파트잖아요.
오. 네. 네.
가스레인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장점인 거죠.
가스가 있으면 좋은 점이 가스를 쓰든 전기를 쓰든 선택이 가능하니까.
맞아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다 골라 쓸 수 있는 거고, SK 매직도 대기업 걸로 해놨습니다.
네.
초도 자리.
매직.
아, 매직.
<laughs> 네.
<laughs> 시크릿 좋아하시는군요.
좋아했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공간 넉넉하니까요. 이 공간에 수납 넉넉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주방 공간 이 정도면 우리 주부님들이 사용하기에 전혀 모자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공간 보여드렸으니까 마저 안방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3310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3780 나옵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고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져 있고요.
크다.
아무래도 창이 이렇게 큰데 밖에 view가 완전 막힘없는 뻥 view를 가지고 있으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이 방은 또 여기 끝이 아니거든요. 자, 이쪽에서 가장 먼 쪽 벽면을 쟀거든요.
네.
6600 나옵니다.
왜 그렇게 멀어요?
그러면은 앵글을 한번 탁 돌려볼게요.
확 돌려볼게요. 와, 이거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창을 왜 또 뽑아놨냐? 여기 기점으로 해서 중문이던 커튼이든 하나 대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스템 행거를 쫙 두르시면은요, 옷방이죠, 여기가.
네. 네, 그렇죠.
드레스룸 공간을 쓰실 수가 있는 거고, 환기가 가능하게 창까지 뽑아놨습니다.
이야, 좋다.
아, 좋죠.
네.
여기 이제 뭐 창 굳이 열었다 닫았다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런 것까지 깨알같이 뽑아놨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구조가 2억 3천대 구조라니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아니면은 요 공간 좀에서 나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세컨 욕실 들어가는 공간을 이렇게 살짝 가려두셔도 좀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세컨 욕실도 보시면은요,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사실 메인 욕실 사이즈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와. 야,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 세컨 욕실에는 엄청 큰 사람이 샤워를 해도 될 정도로.
엄청 큽니다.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고요.
네.
메인 욕실에 준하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이 그냥 메인 욕실 이상의 세컨 욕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거만 봤는데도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이렇게 안방 다 보여드렸고 거실 공간 한번 마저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안방 다 보여드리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네.
방금 보셨다시피 모든 방들이 다 넓었어요.
맞아요.
3번 방도 결코 작지 않았고요. 다용도실 두 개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빠져 있었고 중간방 넓었고 1번 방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일 정도로 굉장히 큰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 집이 포베이기 때문에 모든 방과 거실 공간이 다 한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우수하고요. 거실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 가지고 있는데 제가 거실 사이즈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거실 폭은 3555. 이 정도면은 뭐 4인 가족이 거실에서 다 생활하셔도 전혀 모자라지 않을 정도의 넓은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작죠. 네.
천장엔 우물형 천장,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한쪽 벽면에 메인 컨트롤러와 홈 시스템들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쪽 벽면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거실까지 다 보여드렸고, 오늘의 집 아까 최초에 말씀드렸다시피 5층 기준으로 특가 세대 2억 3,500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고층으로 올라오셔도 2억 중반을 넘어가지 않는 합리적인 금액대에 실입주금은 단돈 1,000만 원, 많게는 2천만 원 안쪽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집프로TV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